뭘 해드릴까요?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네, 죽어라 쓰레기들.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공격! 대기 중입니다. 간다! 죽어라 쓰레기들! 죽어라 쓰레기들! 네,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전투 준비 죽어라 쓰레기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네, 맡겨두십시오. 간다! 하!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네. 공격! 대기 중입니다. 네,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예. 맡겨놔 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네, 맡겨두십시오. 맡겨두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금이
맡겨놔 주십시오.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네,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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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예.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공격!
밤이 부족합니다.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완료.
밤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언제나 준비되어
네,
맡겨놔 주십시오.
있습니다.
철이 부족합니다. 철이 부족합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철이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철이 부족. 철이 부족합니다. 철이 부족. 철이 부족합니다. 철이 부족. 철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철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화살은 기다립니다.
네, 수행합니다.
대기 중.
준비 완료.
맡겨두십시오. 공격!
예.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예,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전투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공격 개시.
밤이 부족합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완료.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예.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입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공격!
기다렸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화살은 충분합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쓰레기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짝 차렷. 백정전 대형으로. 준비됐습니다. 바짝 차렷.
마나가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도끼가 아니라.
언제나 해드릴까요?
알아들어. 대기 중입니다. 보통 도끼가 아니라.
기다렸습니다. 집중! 공격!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알겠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알아들어. 놈도 살려두지 마라. 아니라.
기다렸습니다.
알아들어.
기다렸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대기 중입니다.
우리가
알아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죽어라 쓰레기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아들어.
대기 중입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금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 공격!
예, 맡겨놔 주십시오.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그건 시작일 뿐. 아모스의 뜻으로.
네, 맡겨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수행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지친 자는 네가 덮으리.
완료. 네, 공격! 집중! 완료! 공격!
대기 중입니다. 공격! 대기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 mana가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신의 뜻.
예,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지친 자는 네가 덮으리.
예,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언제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명령이다. 명령을 주군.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명령을 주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의 자는 네가 나를 돌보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맡겨놔 주십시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네! 네, 완료!
금이 부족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 완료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친 자는 네가 덮을 것임.
기다렸습니다.
지친 자는 네가 덮으리.
마나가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완료.
대기 맡겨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기다렸습니다. 기다리다 받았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명령을 주군.
예.
명령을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목숨 아질라를
신의 뜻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명령을 주군.
금이 부족합니다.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명령을 주군.
화살은 충분합니다.
목숨 아질라를 위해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말씀하십시오.
마나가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지친 자는 네가
화살은 충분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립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금이 부족합니다.
신의 뜻 나를 돌보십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